안되겠다. 오늘 좀 약간 좀 꾸며야겠다. 안되겠다. 아, 오늘 여자들이 너무 많다. 하, 잠시만요.
넌 아무 말도 꺼내지도 마. 그냥 내게 웃어줘. Yeah. 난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이 모든 게 다 꿈인 것 같아. 어, 사라지려 하지 마. Yeah. Is it true? Is it true? Yeah, yeah. 너무 아름다워 두려워. Untrue, untrue. You, you, you. 곁에 머물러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날 잃을까. 겁나 겁나 겁나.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넌 마치 butterfly, butterfly, butterfly. 멀리서 훔쳐봐 손 닿으면 널 잃어가. 이 칠흑 같은 어둠 속 날 밝히는 나비 효과. 네 작은 손짓 한 번에 현실을 잊어.
살포시 쓰다듬는 바람 같아. 살포시 표류하는 먼지 같아. 넌 거기 있지만 왠지 닿지 않아. Stop. 꿈 같은 넌 내게 butterfly.
Untrue, untrue. You, you, you. 곁에 머물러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널 잃을까. 겁나 겁나 겁나.
심장은 내 발에 소리를 내. 꿈인지 현실인지 알 수 없네. 나의 해변에 카프카여 저기 숲으로 가지 말라고. 내 맘은 아직 너 위에 부서져 조각조각 까맣게 녹아 흘러.
난 그냥 이대로 출발하고 싶어. 내 사랑은 영원인 걸. It's all free for you.
곁에 머물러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널 잃을까 겁나 겁나 겁나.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술에 취한 네 목소리 문득 생각나다던 그 말, 슬픈 예감 가누면서 내게로 달려갔던 날, 그 밤 희미한 두 눈으로 날 반기며 넌 말했지. 헤어지 그를 위해서 남아있는 네 삶도 버릴 수 있다고. 며칠 사이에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되뇌었었지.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있어. 나를 봐 이렇게 곁에 있어도 널 갖지 못하잖아. 눈물 섞인 네 목소리 내가 필요하다던 그 말, 그것으로 족한 거지. 나 하나 힘이 된다면 내게 붉어진 두
아, 우리 봉수님 백십네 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우리 봉순이님께서 백십네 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노래 한 곡, 어, 못하지만 제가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또 왜 안 읽어줘님께서 또 오십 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눈으로 나를 보면 넌 물었지. 사랑해 다른 이름은 아픔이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고. 며칠 사이 야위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헤매었었지.
오면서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미안, 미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백 개 묻혔다고요? 어디요? 어디? 어디 있는데? 백 개 어디 있는데? 어디, 어디? 아, 우리 또 봉순이, 봉순아, 백 개. 음, 고마워, 우리 봉순이. <laughs> 우리 봉순이 백 개 고맙다. 아, 우리 봉, 아, 우리 봉순아. 아, 우리 봉순이가 또 삼삼삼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
음. 우리 봉순이가 또 삼삼한 게 고맙다 진짜. 너는 내 취향 저격, 내 취향 저격. 말하지 않아도 느낌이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너는 내 취향 저격. 난 너를 보면 가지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자기 전까지도 생각이 나. 가는 발목 아래 운동화. 아, 야, 이거 음질이 왜 이렇게 안 좋냐? 음질 안 좋지? 잠시만요. 야, 이거 음질 안 좋죠, 여러분들? 원래 음질이랑 비교했을 때 음질 안 좋죠? 원래 음질이랑 비교했을 때 음질 안 좋지 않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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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무슨 얼굴이 문제입니까? <laughs> 다 여자 팬들만 있는데, 예. 남자 팬분들은 좀 나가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이, 저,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형님들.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 아, 근데 봉순아 너무 고맙다, 진짜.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수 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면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음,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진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맛있는 걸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 난 생겼어. 아직 요린 잘 못하지만 나 연습하고 있어요. 나 그댈 위해 몰래 감춰놓은 애교도 있는 걸. 매일 지루하지 않게 웃게 해줄 텐데 너는 내 맘 모르지. 아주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너만 보면 해주고픈 얘기가 참 많아. 나의 입술이 너무 간지러워 참기가 힘들어. 아주 내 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 널 위해서 해주고픈 일들이 참 많아. 나의
아, 용파상 형님 감사드립니다. 일팔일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좋아요.
마음이 내 사랑이 더 이상 숨쉬기 힘들어. 다정하게 깨우고 싶은 그런
아, 감사합니다. 왜?
내 사랑은 you, you. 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 내 전부는 you, you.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꿈속에도 you, you, you. Baby my love. You, you, you. I just wanna 조금씩 천천히 네 사랑에 빠질래.
아이, 고맙습니다.
좋은 아침 오늘은 그대 만나는 날.
아니, 봉준이 너무 좋아요.
어제부터 골라놓은 옷들은 참 많은데 멀리 봐야 더 예뻐 보일까.
아, 감사합니다.
Shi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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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
아, 감사합니다.
그대 나의 superstar. 누가 뭐라 해도 뭐라 말을 해도 내 눈엔 다 멋진 걸.
감사합니다. 끝난 줄 알았지?
You, you. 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 내 전부는 you, you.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꿈속에도 you, you, you. Baby my love. You, you, you. I just wanna 조금씩 천천히 네 사랑에 빠질래.
아, 감사합니다.
혼자서 널 기다릴 때면 나 혼자 다른 행성에 있는 듯해. 여기서 네가 있는 곳까지 얼마나 오래 걸릴지 난 궁금해. 상상이 안 돼. 내게 좀 더 봐.
누가 강퇴시켜요? 아, 스폰 먹튀. 아, 알겠습니다. 뭐 매니저분들은 네, 그런 권한이 있죠. 네, 뭐 괜찮아요. 아, 우리 드레이코님. 아, 우리 또 드레이코님께서 또 백이십오 개. 아, 정말. 아, 우리 또 사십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드레이코님께서 또 백이십.
아직은 우리 어색한 사이인걸 눈을 못 쳐다보겠어. 너무나 부끄러워. 오늘은 첫 데이트야. 가슴이 두근거려. 너무 좋아 긴장돼. 언제쯤 내 손 잡을까. Oh baby 먼저 팔짱 낄까 은근슬쩍 먼저 기댈까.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우리 함께 있으면 oh baby 너무 떨려 얼굴 빨개지는 걸. 새콤달콤 좋아 새콤달콤 너를 보면 내 맘 녹아내려. 네가 너무 좋아. You my love 너무 완벽한 걸. You my love 너무 멋있는 걸. 이제 내 거야. 한눈 팔 생각은 마. 새콤달콤 좋아 새콤달콤 지금처럼 항상 따뜻하게 너를 사랑해줄래. You my love 깜짝 놀랐잖아. You my love 부끄럽단 말야. 입술에 내 입술에 몰래 입 맞추면 난 어떡해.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도배하시는 분들은, 도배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도배하시면은 안 돼요.
어디든 좋아 네 곁에 있으면 그냥 걷는 것도 좋은 걸. 내 손만 잡아주면 오늘은 첫 데이트야.
사귀는 사이잖아. 남자답게 다가.
제가, 음, 여러분들한테, 어, 정말 고백을 하고 싶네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고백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사실은 고민했었어. 네가 떠날까봐 내 맘은 불안했었어. 내 나름대로 나만 생각했어. 네가 날 외면할까봐, 내게 부담 가질까봐 난 두려웠었나봐. Don't say goodbye. Oh yeah. 넌 내게 부족하지만, 참 많이 부족하지만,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자 안 거라니. 조금은 어색하지만 막 부족하지 마. 시간이 흐른 뒤에 날 바라보면서 웃을 거야. 감사합니다. 어, 좀, 어, 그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어, 진심으로 써주는 이런 댓글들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여친은 없어요. 네, 여친은 아직까지는 없고, 어, 만들 계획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여친은 없습니다. 예. 어, 인스타는 하질 않아요. 예, 인스타는 하질 않고, 어, 페이스북은 가끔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예. 페이스북은, 예, 가끔 가끔씩 하고 있어요. 예.
안 돼요. 그리움 두고
햄버거 최대 몇 개 먹냐라고 하시는데, 어, 저는 햄버거를 잘 먹질 않아요. 어, 햄버거 잘 먹지 않아서. 예. 하루에 몇 끼, 하루에 몇 끼 먹냐고요? 어, 저는 뭐 하루에 그냥 한 세 끼 정도 먹고 있어요. 예, 뭐 하루에 세 끼 정도? 예, 그 정도 먹고 있어요. 예.
잡고 싶은
아, 이거 눈곱이 아니라, 아, 아, 눈곱 아니에요.
생각들.
아, 잠시만요.
아니요, 가짜 수염은 아니고, 예, 진짜, 진짜 제 수염이에요. 예. 틴트는, 아, 틴트는 좀 잘 안 쓰는데, 가끔씩 쓸 때가 있어요. 예. 틴트는 좀 잘 안 써요. 예. 원래 이제 좀 이게 좀 외모를 좀 이렇게 하려면은 틴트를 좀 써줘야 되는데, 틴트는 좀 이렇게 좀 잘 안 써요. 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